안녕하세요, 양갱입니다. 오늘은 무기미도 신규 이벤트 기묘한 밤의 히든 임무 공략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출발! 이번 이벤트는 한 스테이지를 진행하시려면 티켓이 한 장 소모됩니다. 티켓은 일 일 리셋되는 새벽 다섯 시에 이십 장씩 지급되며 게임에 접속 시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주의할 점은 보유 최대치가 사십 장이니 하루에 이십 장씩 꼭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상점에서 하루에 이십 다이아로 열 장 구매하실 수 있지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현재 종료일이 십팔 일 남아서 최소 삼백육십 장을 얻을 수 있어서 미션을 다 깨고도 충분히 여유롭게 남기 때문입니다. 참고로 일 막을 풀로 도는데 티켓은 팔십 장 정도가 소모되고 보스 직진을 하시게 된다면 이십 장 정도가 소모되니 알고 계시고요. 다음은 공략입니다. 우선 주요 스토리는 실선으로 표시되며 점선은 서브 스테이지입니다. 처음 하시게 되면 노란 점 세 개가 보이실 텐데 시작점입니다. 좌측은 헤카테 레버린스 스토리, 한 시 방향은 엘라 이엠피 스토리, 다섯 시 방향은 리사 스토리입니다. 원하는 것을 선택해주시고 주요 스토리를 보시면서 보스 앞까지 밀어두신 후 모든 서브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모든 서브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신 후 마지막으로 빨간색 점인 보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시게 되면 이 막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모든 서브 스테이지를 클리어 안 하시고 보스를 잡으시게 되면 바로 이 막으로 넘어가게 되니 주의해 주시고요. 퀘스트와 히든 퀘스트가 안 깨집니다. 이 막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일반 퀘스트 대부분과 히든 퀘스트 네 개가 깨질 겁니다. 마지막 남은 히든 퀘스트는 다섯 번의 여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면 오 막 보스까지 잡으시게 되면 깨질 것 같습니다. 우리는 일 막을 풀로 다 돌아서 퀘스트를 다 깨주었으니 이 막부터는 일 막 때 안 본 다른 캐릭터의 주요 스토리만 보시면서 보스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참고로 지옥의 문 전까지만 스토리가 다르고 지옥의 문에서는 캐릭터들이 합류하게 되면서 스토리가 같으니 그 이유는 스킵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이 막, 삼 막을 깨시면 사 막인데 사 막부터는 바로 보스 도전 가능하다고 하니 이 막, 삼 막에서 본인이 안 본 시작점으로 스토리를 보신 후 그 이유는 보스를 티켓을 소모하여 잡으시면서 상점에서 재화를 바꿔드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무기미도 신규 이벤트 기묘한 밤의 공략이었고요. 서버 스테이지도 지뢰찾기, 퀴즈 등 재밌는 스테이지가 많으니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스토리도 풀더빙이라 재밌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안녕!